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5월 10일 오후 1시 26분입니다. 어제 제가 사전투표 조작설이 재검표 등을 통해서 사실로 확인될 경우에 어떤 사태가 벌어질 것이냐 하는 시나리오를 한번 써봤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문재인 정권은, 대통령은 탄핵이나 국민저항으로 무너지고 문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나오는 즉시 감옥에 갈 것이며 여야는 공의 해체 상태로 빠져들어 국회도 마비되거나 해산될 것이고, 그리하여 총선 대선이 같이 치러지는 일종의 비상사태가 발생할 것이다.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이 동영상을 올렸더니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시청하시면서 의견을 남겼는데 저를 비판하는 댓글이 상당히 많습니다. 훨씬 많아요. 그러나 좋아요, 싫어요 일종의 그 여론투표죠. 에서는 좋아요가 현재 1754건, 그리고 싫어요가 938건, 2대1 정도로 저의 의견에 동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조작설을 주장하는 분들이 상당히 행동적이고 끈질기고, 그리고 대외적으로 표현이 거칠고 때로는 뭐 욕설도 있지만은 물론 합리적인 뭐 주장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로 아주 거셉니다. 그 반응이. 그걸 감안하면은 현재로는 이 우파 진영 안에서는 상당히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 조작설이 주도권을 잡고 있는데 이건 단 우파 진영 안에서입니다. 우파 진영이 대한민국 전체를 대표하는 게 아닙니다. 한 25% 된다고 보여집니다. 내가 보수라는 사람. 그러나 이 우파 진영을 벗어나서 중도나 그들이 말하는 진보, 중도나 좌파 진영으로 넘어가면 거기는 완전히 또 조작론은 완전히 경멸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끼리끼리 모인 한국 사람들이 지금 끼리끼리 모이고 있습니다. 우파는 우파끼리, 중도 좌파는 또 자기들끼리 이렇게 모이니까 거기 갇혀 있으면은 전부 다 자기 편 것처럼 보입니다. 이 전형적인 오판 사례가 거리의 여론조사입니다. 갤럽 등의 여론조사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마이크를 들고 거리에 가서 직접 여론조사를 했더니 문재인 반대가 70%나 되더라. 그 연장선상에서 이번 선거도 통합당이 1등한다. 과반수 차지한다. 이렇게 되어 온 것 아니겠습니까? 다 끼리끼리 뭘 해보니까 그렇게 틀려버리고 만 겁니다. 그게 바로 사전투표 조작설의 이 기본적인 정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사전투표 조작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의혹 제기도 못하느냐. 의혹 제기할 수 있죠. 그러나 의혹 제기를 하더라도 합리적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의혹이라고 할 때는 사실이라고 단정할 자신이 없으니까, 그러나 최소한 70 내지 80%의 자신이 있을 때 의혹이라는 말을 갖다 붙여야 되는데, 그 가능성이 0.1%다 아니면 0.001%다, 이걸 가지고 이런 수준에서 의혹 제기를 하기 시작하면은 대한민국은 의혹으로 다 덮여버리고 국정이 마비됩니다. 나도 저도 의혹 제기했으니까 답하라. 의혹은 상당한 사실적 근거에 접근했을 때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의혹 제기해가지고 뭐 재검표 했더니 아니라고 하면 잘 된 거 아니냐? 아니라고 하면 잘 된 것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말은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재검표 하는데 돈이 들잖아요. 시간이 들잖아요. 그리고 의혹 제기를 해가지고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지는 과정에서 쓸모없는 논란이 제기되잖아요. 무엇보다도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생각을 바꾸어 어제와 반대로 이 조작설이 사전투표 조작설, 대규모 조작설입니다. 당락 수십 명의 후보의 당락을 바꿀 정도의 그 정도 대규모 조작설을 주장하고 있는데, 이게 재검표나 대법원 판결을 통해서 허위 이미 재확인된다면은, 제가 재확인된다는 말은 이런 뜻입니다. 이미 사실이 아닌 것이 확인된 것은 바로 이번 개표 결과입니다. 개표 결과에 대해서 통합당이 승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미 사실이 아닌 것으로 1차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재확인하겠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재검표를 하는 거죠. 그런 걸 통해서 재확인된다면, 그래서 제가 지금 재확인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재확인된다면은 무슨 사태가 벌어질까 또 한번 시나리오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염두에 두고 이런 시나리오를 써야 될 것 아닙니까? 내가 믿는 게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을 때 나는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하는 데 대한 이 대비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 없이 확률상 성공 비율이 매우 낮은데 자기의 인격을 걸어버리고, 그리고 자기의 명예를 걸고, 자기가 속한 단체의 말하자면 신뢰성을 걸고, 그리고 굉장한 시간을 걸고 도박을 해가지고 지면 어떻게 합니까? 지면 뭐가 남죠? 손에 잡히는 게 있습니까? 그래서 신중할수록 좋으니까 조작설이 허위라는 재확인 이루어졌을 때 무슨 사태가 일어날 거냐를 한번 설명을 차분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기에 댓글 쓰시는 분들 제발 잘 생각하셔서 쓰시기 바랍니다. 이게 다 이름이 남습니다. 첫째, 이 조작설이 허위임이 재확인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현재로서는 이 가능성이 훨씬 높아 현실적 예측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1. 조작론을 주도하였던 우파 내 일부 유튜버, 통계학자들, 편성한 몇몇 정치인, 변호인, 우파단체, 그리고 이들을 믿었던 많은 사람들이 정신적 공황 상태에 빠질 것입니다. 재검표를 하지 않고 음모론만 계속 이어갔다면 끝없이 정신승리를 주장할 수 있었겠지만은 재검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2. 조작론자들은 재검표로 허위임이 밝혀지면은 좌파들로부터는 경멸의 대상, 중도파로부터는 경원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3. 우파가 분열될 것입니다. 왜냐? 그동안 참고 있었던 안 속은 사람들의 조작론자들에 대한 불만이 터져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조작론자들 중에는 결과를 인정하지 않고 더 거세게 자기 주장을 고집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파는 분열되고 따라서 문재인, 김정은 정권과 싸울 여력을 탕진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번째, 통합당의 지도력이 타격을 받을 것입니다. 재검표로 가기 전에 통합당이 나서가지고 조작이 <laughs> 없었음을 분명히 하여 지지자들을 설득하는 식으로 수습하지 않음으로써 재검표로 창피만 당하도록 했다는 비난이 통합당에 쏟아질 것입니다. 5. 좌파의 광우병 선동이나 천안함 폭침 부정선동을 비판할 수 있는 우파의 도덕성이 상당히 약해질 것입니다. 따라서 우파의 품위, 교양, 지력, 머리입니다. 지력, 분별력도 의심받게 될 것입니다. 6. 우파도 좌파와 같은 거짓 선동 세력이란 평판은 다가올 선거 등에서 참으로 뼈아픈 결과를 부를 것입니다. 중도 및 청년층을 우파로부터 더욱 멀리하게 만들 것입니다. 7. 최근에 우파 내에서 행동력이 강한, 투쟁력이 강한 세력이 이 조작론에 동조해가지고 신뢰성에 치명적 타격을 받음으로써 애국 세력의 위축을 부를 것입니다. 8. 다만 조작론을 견제하거나 비판하였던 유튜브나 정치인 및 지식인들의 발언권이 강해지고 이들이 우파 혁신의 주체 세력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9. 2022년 대선에서 우파가 승리한다는 전망이 어두워지게 되고 우파 재기에도 검은 그림자를 드리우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10. 진실에 기초한 정의, 그런 정의에 의한 자유의 수호를 표방하는 자유민주 세력이 진실을 놓는 순간 존재 이유가 부정될 것입니다. 이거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진실, 정의, 자유가 자유민주 세력의 3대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진실에 기초한 정의, 법치입니다. 그런 정의에 의한 자유수호를 표방하는 자유민주 세력이 거짓말쟁이로 드러날 경우에는 진실을 놓는 것이 되고, 그렇게 되면은 자유우파는 존재 이유가 부정될 것이다. 이런 각오를 하고 조작론을 계속 밀고 나가든지 여기서 중단하든지 하는 결단을 내려야 한다. 저의 시나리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